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몸이 좋다 혹은 뭐 보기 좋다라고. 근데 저도 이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진짜 95 사이즈도 입으면 헐렁헐렁할 정도로 몸이 되게 많이 말랐어요. 저는 진짜로 몸이 좋은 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운동 구력에 비해서도 객관적으로 봐도 진짜로 몸이 좋다라고 얘기는 못 하겠습니다. 대신에 그냥 반팔티를 입고 다니면은 그냥 운동한 티 난다 이런 느낌인 거죠. 근데 그러한 시선이 저를 되게 좋은 이미지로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운동을 시작하면은 몸이 변할 걸 알아. 근데 우리가 그걸 모르는 게 아니지. 진짜 어떻게 시작하는지 거기서부터가 이제 문제인 거거든. 그러니까 처음이신 분들은 운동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뭐 이왕이면은 뭐 누가 도와줬으면 좋겠다, 뭐 혹은 구체적인 커리큘럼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진짜 많이 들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그냥 완전 맨땅에 헤딩하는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고2 여름방학에 아파트 헬스장에 가서 우연찮게 덤벨 한번 들어본 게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어디서 들으면은 뭐 유튜브로 운동을 충분히 배울 수 있다, 뭐 혹은 PT를 받아봐라, 뭐 나아가서는 그냥 혼자 독학해라, 진짜 엄청 많잖아요 이런 이야기들이. 근데 아주 지극히 개인적 입장에서는 유튜브도 좋고 뭐 다 좋다 이겁니다. 근데 저는 유튜브를 보고 혼자 진행해온 케이스임에도 불구하고 PT는 한 번쯤 받아볼 걸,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이라던가 혹은 뭐 대학생, 그러니까 이런 분들한테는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이왕이면 진짜 여러분이 운동을 한 큐에 진짜 생활 습관처럼 길들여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PT를 추천합니다. 왜냐면 유튜브는 여러분들 내 의지가 없으면 금방 해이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데 사실 초보자 입장에서는 그냥 저 행동을 그냥 그대로 따라하는 완전 그림 맞추기가 되더라고요. 해당 부위에 자극이 안 느껴지고 그냥 그림 맞추기를 하고 있어 어느 순간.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이 이 자극이 온다라면은 유튜브도 진짜 어마어마한 무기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일단 돈을 지불함으로써 얻는 그런 끈기, 조금의 강제성이 습관을 만들기에는 되게 좋은 환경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진짜 좋은 PT를 만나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근데 저도 PT를 보는 안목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주변 운동 좀 하는 친구들한테 배워보고 같이 하고 뭐 밥 한 끼 사주고 이러면서 같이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혼자 할 때보다 부상 위험도도 줄일 수 있고요. 조금은 운동의 흥미를 빨리 느낄 수 있는 게 저는 이 파트너인 것 같은데, 그 파트너를 우리가 PT를 통해서 하느냐 아니면 진짜 친구를 통해서 하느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괜히 유튜브 가다가 부상 위험 느끼는 게 괜히 그러면 좀 서럽잖아요. 운동 해보자고 하는데 몸 다치고 있으면은. 그리고 또 그 사람들만의 시행착오를 내가 한 번에 갈 수 있는 거니까, 한 번에 배우는 거니까 시간 절약 차원에서도 되게 좋다고 봅니다. 근데 무엇보다 여러분들 마인드가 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운동을 해서 멋진 사람이 돼야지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미 멋진 사람이지만, 이미 예쁘고 아름다운 사람이지만 그냥 그 가능성을 하나 더 발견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은. 자, 이제 여러분들 몸을 보시죠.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세요. 변하기 딱 좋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 좋아지는 날만 남은 거니까 뭐 그렇게 움츠러들지 마시고 괜히 헬스장 가서 겁먹지 마시고 상담이라도 받아보시고 친구한테 전화라도 해서 같이 운동하자고 말해보세요. 아마 좋아할 겁니다. 다음에는 제가 기본적인 운동 루틴 같은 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하는 스타일이니까, 그리고 구독자분이 저한테 운동을 어떻게 하셨냐고 여쭤봐서 제가 저만의 방식으로 새롭게 각색해서 여러분들한테 그냥 공유를 할 생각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뭐든 좋아요. 가보자고. Your Mate Health MATE 이도현이었습니다.